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비가 오는 오후입니다. <laughs> 오전부터 비가 주룩주룩 내리더니 아직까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봄비가 내릴 것 같네요. <laughs> 지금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 어, 또 콩분이에요. <laughs> 미니마, 웅동자금, 요는 리틀 장미예요. 제가 어, 작년에 어, 부산 강서구에 있는 다육식물원 가서 서비스 받아온 아가인데요. 리틀 장미예요. 요 풀분에 있는 아가를 여기 콩분으로 옮겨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laughs> 짜자잔, 쭌쭌쭌 또 이렇게 놓고요. 헤헤헤헤 준비를 했고요. 흙을 잘 떼고 쪼물쪼물쪼물해서 짜자자, 미니마 귀엽죠? <laughs> 뿌리도 아주 실합니다. 하엽 좀 떼고요. 오래간만에 내리는 비라 그런지 아주 반갑습니다. <laughs> 목마른 아가들 오전에 비를 좀 맞췄고요. 지금은 바람이 잘 드는 곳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답니다. <laughs> 짠짠 됐다. 여기다가 동그란 화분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살포시. 예. 짠짠. 자, 흙으로 짜자잔. 헤헤헤헤. 슝슝 해서 흙을 또 쑥쑥쑥 넣을게요. 이제 모자라는 흙은 또 보충. 따 하하하. 자리 바꾸기. 짜자잔. 미니마 명찰 꽂고, 그다음에 웅동자금 쪼물쪼물.
와, 뿌리 실하다 얘도. <laughs> 짜자잔, 뿌리 보세요. <laughs> 웅동자금 아가입니다. 아, 냄새 좋다. 흙냄새. <laughs> 비가 와서 그런지 기분이 참 묘해지네요. <laughs> 봄비라 그런가? <laughs> 기분이 묘합니다. 조용하고 빗소리가 주룩주룩 들리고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는 따뜻한 커피 한잔 하면서 지인분들과 다소곳이 앉아서 어, 즐거운 얘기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다 바쁘다 보니까. <laughs> 아, 또 하나가 완성됐어요. 예쁘다 예쁘다. 완성! 웅동자금 완성! 하하하. 이제는 리틀 장미. 리틀 장미는 그냥 바로 뽑아서 심을 거예요. 왜냐면은 얘도 똑같은 영양이 가득한 배양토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나중에 더 쪼꼬미 우리 콩분들을 정리한 다음에 나머지 잎꽂이 아가들을 또 여기 풀분에 한번 넣어서 또 크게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웅동자금 명찰 꽂고요. <laughs> 리틀 장미 쑥. 아, 예쁘다. 하하하하. 와, 뿌리가 많이 났다. 서비스 받았을 때는 뿌리가 진짜 이렇게 조금 했었거든요. 많이 났네요. 음, 예쁘라. 예쁘죠? 음, 세상에 너무 예쁘다. 음. 하하하하. 귀여워 귀여워. 쪼꼬미. 숭, 쑥. 됐다. 또 여기 이 아이는 잎꽂이 하나가예요. 잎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고단새 많이 컸어요. 귀엽죠? <laughs> 뿌리도 보세요. 많이 났어요. 어디다 심을까? 엄마를 조금 밀까요? 엄마를 옆으로 쑥 조금 밀고 여기다가 살포시 앉혀둘게요. 이렇게.
에이구. <laughs> 아가가 묻히지 않게 조심조심. 됐다. 하하하하. 근데 얘는 왜 풀분에 있을 때보다 안 예쁘죠? <laughs> 이상하네. 아, 풀분에 있는 게 더 예뻤나? 색깔이 핑크색 화분에 넣어서 그런가? 어, 어떡해. 음, 이상하다. 왜 그렇지? 안 되는데, 예뻐야 되는데. 우선은 심었으니까 나중에 또 상황 보고요. 제가 또 다른 화분에다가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상하다. 왜 그랬을까? 검은 화분이 더 예쁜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쪼꼬미, 쪼꼬미. 잎장 위에 마사가 올라가지 않게 조심조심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마. 미니마. 그 다음에 운동자금. 얘네는 제가 분무기를 뿌리지 않을 거예요. 비가 오니까 좀 습하니까 그냥 그대로 둘게요. 얘네들이 습기도 빨아먹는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굳이 물을 따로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먼지도 많이 날리지 않고 해서 얼굴에 흙이 많이 안 묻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렇게 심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아고 예뻐랑. 하하하. 그리고 짜자잔. 와, 슈퍼클론이 왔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슈퍼클론입니다. 예쁘죠? 아, 요 흙이 그대로 사용하면 된다고 했는데 제가 집에 가니까 사각 풀분이 집에 이렇게 떡하니 있더라고요. 이렇게 빈 게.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
하하하하하. 제가 이렇게 꼬지로 다 고정을 해놨는데 여기 사각 풀분에다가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얘는 제가 밴드 가입하면서 받은 선물이에요. 아주 귀한 선물이랍니다. 슈퍼클론 바나다 이리스 다육창고라는 밴드예요. 우리 고수님들과 이웃님들이 많이 많이 반겨주는 그런 아주 즐겁고 재밌고 유쾌한 밴드랍니다. 오셔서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 우리 이웃님들과 고수님들과 얘기하면서 즐거운 시간도 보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좋은 곳이에요. <laughs> 초보님들 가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초보인데요. 아, 많이 많이 배웠답니다. 친절하게 알려주시기도 하고요. 상담도 해주시고요. 나눔도 해주시고. 와, 흙이 많다. 숭숭숭. 뿌리 활착이 잘 되는 흙이래요. 우리 이리스 작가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사각 풀분을 갖고 와서 이렇게 꼭꼭 채워서 우리 아가를 뿌리 활착을 잘 되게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대로 키워도 되는데 그냥 <laughs> 제가 바꿔봤어요. <laughs> 사각 풀분에 예쁜 아가를 키워보겠습니다. 와, 흙 많이 들어간다. 다 들어가네요. 음, 됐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작은 아가가 이렇게 왔어요. 너무 예쁘죠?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쑥쑥 이렇게 흔들흔들 됐다. 이렇게 해서 아이고 숭 이렇게 고정을 하겠습니다. 쑥쑥쑥쑥쑥 뿌리야 잘나라. 이리스 작가님 예쁘게 잘 키울게요. 우리 밴드 계속 계속 번창하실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언제나 응원하는 내 사랑 내 반쪽이 되겠습니다. 아하하하하, 예뻐라. 아야! 창에 찔렸어요. <laughs> 슈퍼클론. 그리고 한 개 더 찌를까요? 우리 어디 있었더라? 여기 땅. 이제는 이 색으로 한 개 더 꼭 아주 아는데 사방팔방으로 다 찌를까요? 이제는 무슨 색으로 하지? 코끼리 할까요? 코끼리.
코끼리 한 마리 슈퍼클론 한쪽으로 하고, 얘는 제가 물을 안 줄 거예요. 우리 이리스 작가님이 한 달 동안 물을 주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물을 안 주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서 키워보겠습니다. 얘도 마사해도 될까요? 다른 이웃님들은 마사를 올렸던데 조금만 올려볼게요. 요대로 그대로 키울 거니까. 아, 예쁘다. 아, 저에게도 슈퍼클론이 생겼답니다. 와, 좋다 좋다. 바나다 이리스 다육 창고 밴드입니다. 놀러오세요. <laughs> 그리고 우리 벤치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이 많이 귀여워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하루가 되세요. 벤장님, 공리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쪽쪽쪽. <laughs> 예쁘게 잘 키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예쁘라. 코끼리가 우리 슈퍼클론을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리틀 장미, 미니마, 운동자금이었습니다. 하하하하. 아, 예뻐라. 너무 예쁘다. 너무 잘 키울게요. 감사합니다. 안녕.